미국에 가서 많은 활동을 하고 상원의원, 하원의원, 미국 내려라는 정재계 이런 인물들을 그냥 만나지겠습니까? 그죠? 알다시피 정강 목사님하고 저하고는 영어가 비슷해요. 영어는 하는데 통역이 안 돼. <laughs> 그래서 이분이 직접 나서서 정강 목사님의 오른팔, 왼팔, 오른다리, 왼다리 모든 역할을 한국과 미국을 다니면서 지금 하고 계십니다. 근데 얘기 중에 백 퍼센트 다 할 수 없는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나온 과정 살짝 얘기하시고, 또 이번 워싱턴 가서 얼어 죽을 뻔한 것도 조금 얘기하시고, 어, 그날 진짜 얼어, 저도 얼어 죽을 뻔했어요. <laughs> 이런 사소한 얘기들을 여러분, 왜냐하면 좀 들려드리는 게 정하 목사님의 오해를 불식시키는 데 도움이 되겠다. 좋겠죠, 그죠? 대학 총장을 하고 이렇게 미국에서 그 정도면요, 이런 데 와서 뭐 이런 음식 놓고 연설 안 해요. 또 이런 날이 있다니까. 또 마침 또 오전에는 본인이 태어나신 강릉에서 한다니까 비행기를 타고 한국까지 날아왔습니다. 오신 길에 내 고향도 갑시다. 그래서 내가 <laughs> 모시고 왔어요. 자, 우리 여러분 이모 가업 말씀 안 되면 다 잘 아시잖아요. 우리 고세진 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아, 차, 참고로 포항분들은 잘 보셔야 돼요. 빨간 허리띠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하여튼 우리 손상대 일타 사회자는 사람을 꼼짝 못하게 하는 기술이 있어요. 미국 음식은 다 뜨끈뜨끈한 게 아니에요. 그냥 찬 거 먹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그래도 내가 빨리 할게요. 빨리 할게요. 근데 무슨 놈의 나라가 이런 나라가 있어. 박근혜 대통령 마지막 해부터 오늘까지 문재인, 윤석열 거치면서 구 년 동안 하루도 편한 날이 없어. 국민이, 국민이 하루도 편한 날이 없고, 국민이 뭐가 즐겁다, 나라가 잘 된다 해서 웃을 수 있는 날이 하나, 하나도 없었어. 세상에 뭐 이런 나라가 있냐고. <clears throat> 아니, 세상에 뭐 이런 나라가 다 있냐고. 이거는 다 누구 잘못이냐? <clears throat> 우리 잘못이야. 우리가 멍청하게 아무나 표 찍어주고, 두 번째로는 우파 대통령들 잘못이야. 김영삼이니 뭐, 어? 노무현은 우파 아니지. 이명박, 박근혜 다 이런 놈들이 있으면은 지금 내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피가 끓어 살 수가 없잖아. 이거 다 죽여야 되지.
이런 놈들을 감옥에 이 년 삼 년 넣어놨다 다시 꺼내놓고 또 개지랄하게 만들고, 그런 놈들이 청와대에 들어가서 비서를 하고 국정원에 들어가서 비서실장을 하고, 이게 말이 되냐고. 이거 청소 안 하면 이제 아무리 새로운 대통령이 나와도 이 나라는 망가지는 거야. 싹싹 정리해서 사형시키고 일부는 북한에 갈놈 보내고 나머지는 동해바다에다가 수장시키고, 중국 좋아하는 놈들은 서해바다에 수장시키고, 이렇게 나라가 청소가 돼야 이게 뭐가 되지, 우리가 백날 모여서 연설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러면 오늘 밤새야 되니까 그건 나중에 하기로 하고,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전광훈 목사님하고 돌아다닌 얘기를 내가 약간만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시끄럽고 어, 싸움박질하고 간첩이 십오만 명이 들어와서 이 나라를 망가뜨리고 있고, 정치하는 놈들이 나라를 완전히 중국과 북조선에 갖다 바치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나라가 아직도 무너지지 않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어? 무슨 이유야? 무슨 이유야 도대체? 무슨 이유야? 무슨 이유야? 아니 무슨 이유냐고? 어? 아니 어떻게 돼서 이런 나라가 무너지질 않냐고? 무슨 이유예요? 미국 때문이야. 미군이 대한민국에 뿌리박고 있기 때문에 울타리가 돼서 지금 이 개지랄 아니라 광란의 짓을 해도 이 나라가 아직 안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울타리가 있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도 이 나라가 제대로 가려면 우리가 둘 중에 하나야. 미국하고 제대로 하든지 아니면 핵무기를 갖든지, 둘 다 있으면 더 좋고, 현재로는 미국하고 우리가 찰떡같이 가야 되는데 지금 나라의 수장들이 대통령 감옥에 가시고 뭐 경찰청장도 없고 뭐 감사원장도 없고 뭐, 뭐 국방장관도 뭐 다 무너졌어. 이 나라를 붙들고 갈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도 이 나라가 지금 괜찮은 이유는 뭐냐? 미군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하고 손을 잘 잡아야 되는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일본에도, 일본에 대해서도 말을 하고 이스라엘에 대해 말을 하고 하마스에 대해서도 말을 하고 독일, 영국, 뭐 멕시코, 파나마 다 얘기를 했지만 한국 얘기는 한마디도 안 했어. 왜 안 했을까? 왜 안 했을까? 뭘 아끼려고? 내가 여기를 오지 말았어야 되는데 나는 여기가 딱 강릉하고 포항의 중간이야. 나는 강릉에서 태어났고 내가 강원도 사람이거든. 그 사람이 좋거든, 강원 사람은. 그 다음에 여기 포항에서 내가 해병 일사단에서 빨간 명찰 달고 내가 나라를 위해서 근무한 사람이거든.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이 허리띠가 빨간색이잖아. 우리 대한민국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허리띠 빨간색 하고 다니는 사람 나밖에 없어. 이거는 뭐냐? 이 한반도가 분단됐기 때문에 이 통일을 이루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내가 꿈에도 잊지 않기 위해서 빨간 허리띠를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강릉과 포항 중간에 있다고 그래서 내가 왔더니 나오는 대답이 엉터리야. 그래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대해서 아무 소리도 안 하는 이유가 뭐냐? 한국을 사랑하기 때문이야. 한국을 사랑하기 때문이야. 여러분이 지금 이 성조기를 들고 흔들고 있는 것이 미국에서 볼 때는 대단한 거야. 왜? 자기 나라 애국을 하는 사람들이 왜 미국 국기까지, 미국 국기까지 들고 있냐? 미국은 고맙게 생각하는 거야. 우리나라에서 야, 니네들 그거 하면은 어? 애국하면 해, 태극기 들고 하지 왜 성조기는 들고 하냐? 이런 인간들이 있거든. 듣지 마라. 그 소리 듣지 마라. 성조기를 흔들어야 돼. 성조기를 흔들어야 돼. 태극기 하나에 성조기 두 개씩 흔들어야 돼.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 광화문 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성조기를 흔들고 있다? 이건 그럼 미국 편 아니야, 미국 편. 그러면 이 광화문의 반대편에 서 있는 자는 누구냐? 그건 민주당과 이재명이지. 그건 어느 편이야? 중국과 북조선 편이지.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할 때 누구를 도와줘야 되겠다는 생각했어요? 당연히 광화문이야. 당연히 대한민국이야. 대한, 당연히 성조기를 들고 있는 애국 운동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말을 안 하고 있는 거야. 이걸 어떻게 돌아가고 있냐, 모국에서. 그래서 미국하고 잘 해야 되는데 지금 대통령도 저러고 계시고 또 다들 뭐 저러고 계시니 누가 하겠어? 예? 전광훈 목사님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미국에 가셔가지고 상하원 의원들을 만나가지고 직격탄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고세진 박사는 말이야, 어? 뭐 그렇게 세계적인 공부를 하고 그런 사람이 왜 입이 험한 전광훈 목사하고 같이 있냐? 입이 험해야 돼. 싸우는데 무슨 존댓말 하고 있어? 싸울 때 남편과 아내도 싸울 때는 서로 욕해. 야, 이 새끼야! 막 이러. 그래요, 안 그래요? 지금 싸움판이야. 지금 전쟁판이야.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물론 나는 전 목사님한테 목사님 욕하지 마세요. 마, 내가 말은 그렇게 해. 그렇지만 지금 전쟁판에서 욕하면서, 욕하는 사람한테 욕한다고 하면 안 되는 거야. 안 그래? 우리 아버지하고 우리 어머니가 싸울 때 보니까 욕을 하더라고. 서로. 우리 아버지가 나보고, 야! 우리 아버지는 제주 사람이야. 우리 어머니는 강릉 여자고, 우리 어머니가 나보고, 야, 세진아, 너 강릉 여자가 최고야. 강릉 여자랑 결혼해. 우리 아버지는 무슨 소리? 제주도 여자가 최고야. 제주도 여자가 일 잘하고 남편 잘 받들고 제주도 여자하고 해. 둘이 싸우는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 둘이 합의해서 한 여자만 얘기하세요. 내가, 내가 결혼할게. 죽을 때까지 합의를 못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미국 여자 결혼한 거야. 뛰어서 뛰어봐. 네? 거기 뭐 하는 거야? 빨리 미국 여자 사진 올려. <laughs> 그래가지고 얼마나 착하게 생겼냐 이거야. 저 여자는 욕을 할 줄을 몰라. 그 나랑 싸우면 그냥 눈물만 툭툭 흘려. 좌우지간 싸우면 욕하는 거야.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 내가 딱 보니까 내가 옆에 붙었는 이유가 딱 하나 있어. 이분은 애국자야. 일편단심 애국자야. 미국 가가지고 상하원 의원들을 만나서 딱 얘기할 때 딱 얘기해. 다른 얘기 하나도 안 해. 만나자마자 하는 얘기야. 당신들은 지금 미국이 대한민국에서 무슨 생각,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 지금 대한민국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느냐? 미국이 대한민국을 갖다가 통일을 시켜야 되지 왜 이렇게 자빠져 있냐?
막 쏘아붙이는 거예요. 그러고 험한 말을 많이 해. 미국이 뭐하고 자빠졌냐고. 그럼 내가 통역을 할 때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내가 부드럽게 하면은 또 어떻게 또 알아듣고서는 나보고 부드럽게 한다고 난리를 쳐. 나 지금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야. 그리고 놀라운 게 뭐냐면 장, 지난번에도 가서 의원들 만나고 만나고자 하는 사람들 다 만났어. 그럼 시간이 남아. 그러면 거기 미국의 워싱턴 디씨가 세계 최고의 도시니까 박물관도 있고 강도 있고 좋은 게 많아. 구경도 하고 먹을 것도 많은데 바로 비행기표를 바꿔가지고 한국으로 돌아와. 왜 그래? 나는 놀고 싶어. 나는 놀고 싶어 하루라도. 근데 이 양반은 그냥 가. 그냥 가버려. 아니 왜 그러세요? 조금 놀다 갑시다. 안 된다는 거야. 빨리 가서 또 대구에도 가도 광주에도 가야 된다는 거야. 내가 이분을 보면 이분은 이십사 시간 하루 종일, 그리고 일 년 열두 달, 그리고 일주일 칠 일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라만 생각하는 사람이야. 여러분이 박수를 치려면 치고 말려면 말고 나 이제 끝낼라 그래. 그래서 에? 에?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을 모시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에 갔단 말이야. 가는데 아주 좋은 자리를 트럼프 대통령 있고 바로 그 앞에 미국 정부 요인들 앉고 각국 대사들 앉고 그 바로 뒤에 전광훈 목사님하고 서미영 사모님하고 나하고 그 다음에 또 한 사람하고 이렇게 딱 네 자리를 받은 거야. 기가 막히게. 근데 갔더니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 안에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확 흥크러져 버렸어. 그래도 표를 살려가지고 목사님이 이제 온 거야. 그리고 저녁에 저녁에 무도회를 하는 거야. 무도회를 가야 돼. 무도회를 초대를 받아야 그게 진짜인 거야. 근데 그냥 가보니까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왔어. 누구누구 왔어. 근데 저녁에 무도회를 가보니까 한국 사람은 전 목사님하고 나밖에 없어.
그럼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 초청, 무도회 초청장은 이게 이만 오천 달러야. 한 장. 그럼 우리 둘이 갔으니까 얼마야 그게? 오만 달러야. 그럼 우리 돈은 얼마야? 칠천오백만 원. 거기 그 사진 내가 그 아까 줬었는데 몰라? 어? 그, 저기 있던 사람이 가버렸네. 딴 사람이 와가지고. 그래서 내가 토요일 날 먼저 갔는데 보니까 완전히 다 바뀐 거야. 막 헝클어졌어. 그래서 내가 미국에 있는 워싱턴 디씨의 친구들을 오라 그래가지고 밥을 먹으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 야, 이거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한국의 최고의 이 freedom fighter, freedom fighter 뭐예요? 자유의 투사인데 와가지고 저녁에 이거 어? 그냥 이 무도회를 못 간다면 이게 말이 안 된다. 너네도 좀 어떻게 좀 도와줘봐라. 단 돈은 없다. 그랬더니 그 바, 토요일 밤에 친구 연락이 왔어. 내가 표 두 장을 구했다. 너와 전광훈 목사를 위해서. 그래가지고 우리는 그 무도회에 공짜로 간 거야. 공짜로. 그래서 그 무도회에 들어가는 그 패찰이 있는데 거기에 게스트라고 써 있어. 특별. 그러니까 얼마나 특별하냐고. 그 돈 내고 가는 게 있는데 돈 안 내고 가는 게 특별한 거잖아. 근데 그, 그 호텔에서 그 무도회장이 팔백 미터밖에 안 돼. 전 목사님은 육군 하사 출신, 나는 해병대 병장 출신. 우리 둘이 걸어가면 딱 십 분도 안 걸리는 거리야. 근데 그 거리를 오후 다섯 시에 시작해서 저녁 여덟 시에 들어갔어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막 이렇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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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들어가니까 그 안에가 어마어마하게 큰 건물이야. 몇만 명인지 몇천 명이 들어왔는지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세 시간 밖에 추워서 덜덜 떨었지. 그 사진도 있는데 지금 안 보여주는 거야, 지금 사진은. 응? 덜덜덜. 얼마나 추운지 막 칼바람이 부는. 그래서 세 시간 밖에서 안에 들어가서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한 시 반까지. 여기 지금 굉장히 중요한 사진은 그거, 그거 좀 참 찾아봐. 지금 어떻게 해. 아유, 저 사진이 없으니까 안 되겠다. 끝내야 되겠다. 그래서 거기서 들어갔더니 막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그 무도회니까 춤추면서 거기에 음식 다 차려놓은 그 음식 먹으면서 저기서 미국 사람들이 막 댄스를 치고 노래를 부르면서 막, 막 하는 거야. 난리가. 예? 근데 뭐 전 목사님이 뭐 노래를 할 줄 알아? 뭐 춤을 줄 알아? 안 되는 거야. 나는 돌아다니면서 음식 주워 먹고. 예? 근데 그 목사님 사람들이 알아보고 대화를 해서 목사님 재밌게 해갖고 그래서 이제 끝나고 다음 날, 그러니까 그 무더위 하느라고 여섯 시간 반을 우리가 고생을 한 거예요. 그 다음 날 우리가 일어나서 미국 안에 있는 중요한 사람들하고 전 목사님이 회의를 했어요. 회의를 해서 전 목사님을 통해서 미국에 있는 정치 중요한 사람들하고 한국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하는 그런 프레임을 만들고 우리가 온 거예요. 그 중요한 얘기를 내가 할 수가 없어. 왜냐면 다 엠바고가 걸려있어. 이 엠바고가 뭔지를 아는지 모르겠어. 엠바고가 뭐냐? 요거 보도 관제야. 요거 비밀로 해라 이 말이에요. 중요한 얘기들을 나는 그걸 안 한다고 사인을 하고 온 사람이라서 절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 앞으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광화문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미국, 우리의 생존에 가장 중요한 멱줄을 쥐고 있는 미국하고 대화가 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난 사실 할 얘기가 많은 사람이야. 그러나 지금 저 손상대 대표가 나를 꺼나보면서 저러고 계시고 또 뭐 나중에 수틀리면 나를 또 연사도 시키지도 않을 사람이니까 내가 여기서 끝을 내고, 아쉽지만 여러분을 내가 이렇게 만나가지고 이렇게 손도 한번 못 잡아보고 이렇게 간다고 하는 건 내 마음은 너무나 슬퍼. 그러나 손상대 사회자의 기분을 맞춰주려면 내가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걸 아시고 내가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건 잊지 마시기 바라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반드시 광화문에 이번 토요일 날 오시고 다음 토요일 날도 오시고 삼월 일일 날도 오시기 바랍니다. 삼월, 다 같이 삼월 일일은 삼월 일일은 광화문에서 나라를 구하자! 경상도는 다 광화문에 모이자! 광화문에 안 모이면 내가 경상도를 폭파해버릴 거예요. 사랑합니다. 필승!